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 김현정 수학학원에서 어, 근무하고 있는 장석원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저기 어, 배워볼 거는요, 뭐 다, 뭐 이제 뭐 단원별로 있겠지만, 어, 이제 뭐 수능 문제도 뭐 지금 한 두 문제 정도, 어, 두세 문제 정도 풀 것 같은데, 그 눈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눈치. 그 눈치가 있어야죠. 수학 문제 풀 때. 당연히 뭐 사회생활 할 때 뭐 눈치 당연한 거고요. 아버지 눈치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 눈치. 용돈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학교 생활에서도 눈치를 좀 봐야지. 어, 성적이 조금 오르고 아니면 좀 편하게 <laughs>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어쨌든, 어, 뭐를 우선 쓸 거냐면, 얘들아 우선 삼분의 사라고 하는 걸 이렇게 내가 우선 쓰고 이렇게 질문을 한번 던질게. 얘들아, 이 삼분의 사가 어, 그냥 분수 뭐 삼분의 사인데, 어, 여기 이제 의미를 이제 부여한다는 거죠. 의미를. 어떤 의미? 즉 삼 콤마 사라고 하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영 콤마 영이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이 삼 콤마 사에서 영 콤마 영까지의 기울기는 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당연히 삼 빼기 영 분의 자, 사 빼기 영 해서, 아, 삼분의 사. 아까 원래 숫자랑은 뭐 지금 변함이 없죠. 그러니까 아까 그 삼분의 사가 그냥 분수 삼분의 사라고 하는 그 숫자가 얘를 이제 문제 풀 때 이제 의미로 이제 부여되게 되는 거예요. 얘는 삼 콤마 사에서 영 콤마 영까지의 이제 기울기라고 하는 이제 의미가 부여돼서 그렇게 삼분의 사를 이제, 아, 두 점 사이의 기울기구나 이렇게 접근을 해서 이제 푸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뭐 간단하게 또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적었어요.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도 그냥 지금 보면 그냥 숫자 이분의 일이겠지만, 자, 여기다가 뭐 곱하기 뭐 일 내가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면 자, 여기다 직사각형을 내가 이렇게 그리는데, 직사각형. 자, 누가 보더라도, 자, 뭐 나오는데. 미안해요. 내가 여기다가 이분의 일, 이런 거 이렇게 적었어. <laughs> 이분의 일. 야, 얘 일이야. 어, 뭐 믿어야지. 뭐 어떡해. 응? 야, 그러면 얘 물어볼게. 야, 이분의 일, 일이니까 얘는 직사각형에 뭐가 되는 거야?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또 질문 던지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이니까 얘 이분의 일에 이제 뭐가? 어, 이제 의미가 부여된 거겠지. 의미가. 어, 얘는 직사각형의 넓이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요런 것들을 계속 쳐다보면서 너네들이 눈에 익혀, 익히면서, 어, 문제를 풀어나가라 라는 거죠. 머릿속에 항상 있어야 되는 머릿속에. 지금 이제 구십육 년도 수능 문제를 하나 풀 거예요. 구십육 년도. 뭐 당연히 여기 어, 기본 정석 연습 문제 뭐 육 단원 정도 있을 거기도 있고, 어, 구십육 년도 수능 문제를 볼 건데, 그 구십육 년도라고 해서 뭐, 뭐 과거 수능 문제니까 절대로 무시를 해서는 안 된다, 얘들아. 그 뭔데 무시를 해, 너희들이. <laughs> 어? 아, 그게 아니라 그 수능 문제라든지 평가원, 뭐 기출 문제 이런 것들은 바이블이야, 바이블. 너희들이 계속 꾸준히 풀어야 되고 머릿속에, 어, 담아야 되는 바이블. 어? 바이블이 뭐예요? 성경이잖아. 어. 아니, 뭐, 교회 안 다니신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지만, 어쨌든, 어, 아, 미안해요. <laughs> 바이블, 이렇게 계속 봐야 된다고, 바이블. 응? 봐야, 봐야, 봐야 된다, 바이블.
예, 여자친구만 보지 말고, 어? 여자친구만 보지 말고. 아, 이제 여자친구가 있으면, 야, 지금 여자친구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지금 여자친구는. 야, 너희들, 그럼 남학생들 이 여자친구, 그럼 여학생들은 남자친구. 지금은 너네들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지금은 남자친구, 여자친구들이 아니야. 응, 이 지금 남자친구들 있죠? 지금 여학생들. 그 남자친구들은 지금 어디 있냐면, 지금 현재 남자친구들은 어디 있냐면, 열심히 군대에서 삽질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군대에서 삽질을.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제 수능을 보고 이제 대학교로 가면, 어, 대학교를 꼭 가야죠. 어, 대학교로 가면 그 열심히 삽질하던 그 남자친구들이 이제, 어, 복학을 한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만나게 되는 거야, 이제. 어, 그게 이제 진짜 남자친구고 여자친구가 되는 거죠. <laughs> 그러면, 어, 남학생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남학생들은. 남학생들은 지금 여자친구가 지금 어디 있어, 지금? 남학생들은 여자친구가. 지금 초등학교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 어? 초등학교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무럭무럭 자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열심히 수능 문제 풀고, 어? 다시 한번 오답노트 하고, 어, 그런 생활을 반복해서 언제까지? 수능 보는 그날까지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구십육 년도 수능 문제를 볼 거야. 구십육 년도. 그러면 구십육 년도 수능 문제 뭐가 나왔냐면, 우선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죠. 얘가 y는 x란 말이야. y는 x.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가 있죠. 에프엑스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A가 이렇게, 얘가 이제 주장하는 거야. 여기가 A래. 어, 얘 주장하고 있어. 자, 여기도 에프비. 너희도 맨날 풀이 과정 보면서 그 풀이 과정이 주장하는 거를 잘 이해 못 하잖아. 어? <laughs> 어쨌든 얘, 얘가 이렇게 딱 있단 말이야. 얘 기역, 니은, 디귿 문제에서 기역, 니은, 디귿. 자, 기역에서는 뭐라고 얘가 나왔냐면, 자, A분의, 어이구야. A분의, 예, A분의 에프에이가 있고, 그 다음에 B분의 에프비가 있다고. 근데 얘가 이렇게 되냐를 물어본 거거든. 그럼 얘는 대번, 우리 방금 전에 그 썼던 이 삼분의 사를 한번 기억해봐. 나 이거 장난좀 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면 얘는 A, 에프에이에서 영, 영까지 뭘 뜻하는 거니? 기울기. 그 다음 얘는 B, 에프비에서 영, 영까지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 그러면 당연히 A, F에서 원점까지의 기울기, B, 에프비에서 원점까지의 기울기니까 당연히 기울기 비교 딱 누가 봐도 알겠, 누가 더 커? A분의 에프에이에서 어, 아, A, F에서 원점까지 기울기. 얘가 더 크잖아. 기역은 틀렸지. 음, 얘가 더 큰 거야, 기울기가. 그 다음에 니은도 봐봐, 니은. 야, 니은 보게 되면 자, 에프비가 나왔고, 에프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부등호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에이가 이렇게 나와 있다. 비 마이너스 에이가.
그러면 얘 B 마이너스 A, 즉 우리가 뭔가 이 두 점 사이 기울기를 하기 위해서 위에 분자에는 뭔가 y좌표가 나와야 되고 분모에는 뭔가 x좌표가 깔려야 되는데 지금 A라고 나오는 거는 이제 에이비라고 나오는 건 전부 다 x좌표니까 얘 B 마이너스 A를 이쪽으로 넘긴단 말이야. 그러면 B 마이너스 A를 넘길 때 우리는 뭘 또 생각해야 돼? 부등호의 방향을 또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B 마이너스 A가 얘는 자명하게 영보다 A가 크고 A보다 B보다 큰 거야. 그 문제도 나와서 지금 안 썼는데 지금 B가 더 크다라고 나왔어, 문제. 그럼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남 넘겨도 돼. 부등호 방향 변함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 이렇게 쓴다고. 그러면 얘는 당연히 뭐겠어, 얘는. 얘는 당연히 아, B, 에프비에서 A, 에프에이까지 뭐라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선생님, 그러면 얘는 도대체 뭔가 우리 안 써본 거겠죠. 저기 기준되는 y는 x라고 하는 함수가 그냥 막 주어진 게 아니야. 야, 얘는 지금 기울기야 뭐니 얘들아? 어? 아가들 여기 뭐야 저거? 어, 일이야 일. 그러면 얘 기울기가 일이기 때문에 얘 기울기 비교는 당연히 가능하지. 일이 커 아니면 얘 두 점 사이 기울기가 커. 일이 당연히 크지. 얘도 니은도 틀렸네. 선생님, 그럼 도대체 답은 기역, 니은 두 개 중에서 뭐예요? 디귿이겠지. 그냥 이렇게 쓰면 <laughs> 답이란 말이야. 이거 얘 말고. 아, 얘, 여기서는 뭐냐면, 자, 어쨌든 디귿이 답이었어. 어, 얘 F prime A와 그 다음에 F prime B를 비교하는데 누가 더 크다고 그랬냐면 얘가 더 크다라고 나왔거든. 그러면 얘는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얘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당연히 여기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고 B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된다고. 가면 갈수록 접선의 기울기가 작아져, 작아져 커져. 당연히 작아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가 작아지는 거. 얘가 더 크겠지. 그래서 디귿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육 년도 수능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디귿이 맞다. 그 다음에 또 이천오 년도로 좀 넘어가 볼게. 어, 훌쩍 또 넘어가서 이천오 년도 수능에 또 뭐가 나왔냐. 이천오 년도 수능에서는 얘들아, 이 디, 기역, 니은, 디귿, 이게 문제인데 이것도, 응? 이천오 년도 수능 문제에서 이것도 기역, 니은, 디귿 문제인데 그냥 디귿 지문만 좀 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설명했던 거랑 좀 연관지어서. 자, 우리 여기 그래프가 또 나오는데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되면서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얘도 뭘 주장하고 있어? 여기가 A라고 하는 걸 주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얘가 B라고 하는 걸 주장하고 있어. 얘 에프엑스. 당연히 여기가 누구냐면 에프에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에프비가 돼요. 에프비가. 에프비. 왜 이래, 이거. 여기 에프비. 어, 다시 좀 할게. 여기 이렇게 해서 에프비. 응? 응. 자, 그랬을 때 이 디귿 지문이 뭐였었냐면, 디귿 지문이, 자, 이 정적분에서 이 아까 넓이, 뭐 넓이는 이제 정적분이 아니지만 y 값들의 합을 얘기하는 거지만 넓이로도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 y 값의 합이 뭐 양수가 됐을 때. 그러면 자, integral 디귿 지문에서 이랬었어. 자, A에서부터 B까지, 자, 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누구 에프비를 뺐을 때 dx, 당연히 이거 정적분한 거지. 자, 에프엑스에서 에프비를 뺀 거. 얘는 상수야, 상수. 에프비. 얘라고 하는 상수를 빼버렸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뭘 또 얘기했냐면, 아, 비 마이너스 A에서 그 다음에 에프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걸 또 이로 나눈 값. 그래서 이게 더 같거나 크냐를 물어본 거거든? 그러면 당연히 우리 얘를 갖다가 좀 보게 되려면 에프엑스에서 에프비를 뺀 거니까 이 에프엑스 위의 함수에서 에프비는 뭐냐면 이 밑에 있는 상수함수야, 밑에 있는 상수함수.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뺀 거, 얘에서 얘를 뺀 거를 갖다가 A에서부터 B까지 전부 다 합해라 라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 빨간색 내가 이렇게 곡선까지 해서 어. 우리는 얘 빨간색 지금 곡선, 얘가 지금 얘 넓이란 말이에요, 얘 넓이. 그러면 얘는 뭐냐라는 거야. 아까 그 이분의 일 좀 떠올려봐. 자, 비-a는 뭐예요? 비-a는 당연히 여기 길이가 되겠지. 여기 사이즈가 되는 거, 여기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에서 에프에이를, 에프비를 뺀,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를 뺀 건 얘 높이가 되겠지. 어, 선생님, 그러면 직사각형 넓이가 되겠냐? 아니. 여기다 또 나누기 뭘 했어, 여기다가. 이를 했잖아. 그러니까 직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한 건 당연히 뭐가 되는 거라고? 여기? 어, 직각 삼각형이 되는 거라고. 그럼 길이 비교가 당연히 얘가 커, 얘 빨간색이 커. 당연히 얘 연두색이 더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 같거나 크다. 얘는 디귿이 맞는 지문, 맞는 지문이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수많은 이제 눈치껏 너희들 살펴서 좀 문제를 풀어나가야지만 시간을 좀 줄이고, 어? 뭔가 도움이 되는, 응? 너희들 점수에 도움이 되는 게 된다고. 자, 요것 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벡터에서 항상 늘 얘기하는 거지만, 벡터는 뭐 이제 뭐 방향이 있고 뭐 크기가 있는. 근데 그거 말고 이제 가장 너희들이 눈치껏 살펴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이제 마지막 수능 문제를 풀 건데, 이천십일 년도 문제를 좀 풀 거야. 이천십일 년도 문제를 풀 건데, 자, 내적에 관한 얘기야, 내적. 우리가 내적식은 누구든지 다 알 수 있어, 내적식은. 얘가 뭐 A 벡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B 벡터가 되는 건데, 얘들아. 잘 봐. 지금 벌써 졸잖아. 모니터 안에 들어간다. 그래서 확 깬다, 그냥. 어? 그럼 봐. 이거 졸지 마. 이 중요한 시간이고. 어? 뭘 졸아요, 그거. 어? 너네들의 평균 수면 시간을 내가 딱 정해줄게. 네 시간. 네 시간만 자. 충분해. 그래서 고삼 때까지 좀 네 시간만 자고, 어? 뭐 네 시간도 뭐 더 자려고 그래. 예. 예, 너희들 몸도 이제 뭐, 그 추워지면 또 감기 걸리고 코 올리고 그런 것도 이제 컨트롤 하는 것도 이제 능력이란 말이야. 능력. 진짜. 너 그런 거 한번 생각해봐. 수능 날 감기 걸려서 코가 찔찔 나오고 있어. 아, 상상만 해도 짜릿해? 아니야, 짜릿, <laughs> 짜릿한 게 아니라 상상만 해도, 아, 막 그 미치겠지. 그런 날이 오면 안 돼. 그러니까 그거는 너희들이 몸 컨트롤 하는 것도 실력이야, 실력. 자, 이 벡터 내적도 마찬가지. 얘 크기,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지금 얘가 얘랑 얘를 이렇게 했는데 벡터 내적이라고 하는 건 그래. 하나 벡터 얘 크기가 하나 나와. 크기가 스칼라량 크기가 나와. 그 벡터량이 아니라. 그러니까 얘 A라고 하는 벡터를 갖다가 다른 놈 이 B 벡터에다가 뭘 내려? 어? 정사영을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 크기를 곱하는 거야. 얘 크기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뭐 누구나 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 길이 곱하기 얘 길이. 즉 나머지 벡터를 정사영으로 시켜서 연두색이랑 얘 오렌지색을 곱하라 라는 거거든. 그럼 이천십일 년도 문제로 이제 넘어가기에 마지막 문제, 이천십일 년도 문제, 이천십일 년도. 자, 거기서 뭐가 나왔냐면 원위에 이렇게 항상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의 지름을 지나는, 아, 원의 중심을 지나는 어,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뭘 만드냐면 이제 정삼각형을 만든다. 이렇게 정삼각형을. 자, 그래서 정삼각형을 만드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 이거는 답까지 좀 다 내볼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A에서 이 변 비씨에 뭘 쏘냐면 벡터 하나를 쏴, 이렇게. 어, 벡터 하나를 딱 쏘는데 얘는 이제 고정되어 있는 벡터, 움직이지 않아. 여기서 움직이는 벡터 하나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얘 에이디 벡터가 이 각도가 몇 도냐면 십오 분의 파이로. 다시 몇 분의 몇을? 십오 분의 파이로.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인 거예요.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여기 원 위를 움직이는, 원 위로 움직이는 점 C가 있어. 점 C가 있으니까 씨엑스라고 하는 벡터가 나오는데 이 씨엑스 벡터는 굉장히 움직여요. 얘가 씨엑스 벡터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막 움직인단 말이에요. 다시 씨엑스 벡터를 가지고 여기, 여기도 움직이고 뭐 여기도 움직이고 막 그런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X점이 될 수도 있고 얘가 X점이 될 수도 있고 막 이게 움직이는 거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씨엑스 벡터와 내적, 그 다음에 에이디 벡터가 됐을 때 얘가 가장 최소가 되는, 다시 얘 벡터의 내적의 크기가, 아, 내적의 크기래. 내적을 했을 때 가장 최소가 되는 그때 이 x를 뭐라고 했냐면 p라고 잡재. 응? 그때 이 점을, 이 점을, 그러니까 x가 p인 거야. 가장 최소의 점, 내적이 제, 최소가 되는 그치? 그럼 그때 각 뭐를 구하라 그러냐면 A, C, P의 값은 물어보니까 뭔가 내적의 값을 구한 게 아니라 내적을 최소화했을 때 그때 얘 각 A, C, P를 구하라 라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 얘 씨엑스 벡터가 막 변하더라도 에이디 벡터의, 지금 에이디 벡터의 크기는 지금 나왔지. A 벡터, 에이디 벡터의 지금 크기는 얘란 말이야. 지금 얘 길이 곱하기 얘를 갖다가 뭘 내려야 돼? 에이디 벡터에. 정사영을 내려야 돼. 그러면 얘 C점은 지금 고정돼 있잖아. 얼마나 thank you한 점이야. 여기다가 정사영 돼서 내리게 되면 얘가 이렇게 된다고. 얘가. 이렇게 내려져. 이렇게 내려. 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이제 C 다시라고 내가 얘기할게. C 다시. 그럼 여기서 얘, 얘 벡터가 이렇게 됐으니까 얘가 내적이 되게 되면 얘 그림, 얘 그림자라고 하면 그러니까 그림자가 여기, 여기, 여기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야, 아야, 아, 아, 너무 아프다. 야, 참, 참을게. <laughs> 자, 얘가 이렇게 계속 가는데 얘 길이가 어디까지가 가장 최대로 가냐? 최대로. 자, 자, 잠깐만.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래? 최대로 가는 길이. 선생님, 왜 최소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 지금 우리가 너희들 이런 거 생각하는 거야. 야, 아까 여기가 이제 벡터가 이렇게 갔을 때 얘 길이 곱하기 얘 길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두 벡터를 내적했을 때 음수가 나올 수가 있어. 어떤 게 음수가 나올 수 있냐면 벡터가 만약에 이렇게 갔단 말이야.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갔어. 그러면 이 벡터와 얘, 그 오렌지색 벡터를 갖다 내적하게 되면 이 오렌지색이랑 연두색 자체가 지금 어떻게 돼? 둔각으로 벌어져 있거든. 자, 당연히 코사인 값이 둔각으로 벌어지게 되면 코사인 값은 둔각에서 음수야.
계산을 할 때도 얘 길이랑 얘 길이를 곱하되 얘 정사영한 게 얘 길이잖아. 곱하되 얘가 방향이 반대니까 둔각이 됐으니까 마이너스만 딱 붙여줘라 라는 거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방향이 반대잖아. 씨엑스랑 지금 에이디는 방향이 반대야. 방향이 반대니까 당연히 최소값이 나올 수밖에 없지. 다시 당연히 무슨 값? 최소값. 가장 최소값이 나오려면 이 길이가 가장 길게 됐을 때 값이 가장 마이너스 값이 밑에 있는 값을 골라내라. 그러면 이 길이를 가장 최대로 갚는 게 맞지. 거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그게 가장 최소니까. 자, 그러면 여기다가 또 연장선을 그려. 연장선 이렇게. 그냥 그럼 너희들의 센스를 좀 볼게. 자, 나는 막 이렇게 갈 건데 이 그림 이렇게 내려갖고 얘 최대로 갈 수 있는 거. 야, 너 봐. 야, 여기까지 그림자가 나올 수 있어? 없어. 그럼 얘 그림자로 좀 당겨봐. 그래, 최대한 나올 수 있는 그림자가 어디까지냐면 얘 점이 있지. 얘 원의 끝자락 여기에서 수선의 발 여기 딱 이렇게 됐을 때 얘 점이야. 그러니까 얘 씨엑스 벡터의 최대는 얘밖에 안 된다고. 얘. 얘밖에 안 된다고. 어? 얘 오렌지색이랑 얘 연두색이랑 곱하면 얘가 어, 크기 나온 거고 마이너스만 붙이면 벡터 내적이 최소란 말이야. 가장 최소. 그러면 여기서 아 여기서 이 점은 구했으니까 당연히 이 점이 누가 되는 거야? P가 되겠지. P가. 응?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나는 원점 오에서 이 P까지 이렇게 연결해봐. P까지. 그러면 아 그럼 자, 당연히 이 벡터가 씨피 벡터가 되는 거고요. 어, 당연히 얘는 지금 원의 중심에서 이 접선이니까 접선까지 수직하지. 그러니까 얘, 얘랑 평행한다. 이렇게 평행. 음. 원의 중심에서 P까지인 직선과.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우리가 문제에서 에이씨피를 구하라고 했잖아. 에이씨피. 에이씨피는 얘가 세타야. 근데 얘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세타가 되면서 외곽의 크기는 이 세타. 자, 얘 평행하다고 그랬으니까 얘가 이 세타인 거야. 그럼 당연히 여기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몇 도야? 육십 도, 삼분의 파이지. 그래서 이 세타라고 하는 건, 자, 전체에서, 자, 삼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에서 누굴 빼면 되는 거니? 십오분의 파이를 빼면 되는 거겠지. 그러면 얘 이 세타에서, 자, 십오로 통분한 너는 누구냐면, 자, 오에서 일을 빼니까 사 파이가 되고, 얘 또 이렇게 약분하니까 이가 된다. 그래서 십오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얘는 가볍게 십오분의 이 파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문제를 접근해서 이제 풀 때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 건 딱 봐서 출제자의 의도 뭐 그런 거 필요 없어. 뭐 너희들이 출제자의 의도를 어떻게 알아? 응? 너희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알아? 부모님이 안 되는데 어떻게 부모님의 마음, 마음을 어떻게 아니? 문제 풀 때는 무아지경에 풀어야 돼. 무아지경에. 뭐 그런 거 생각할 생각 어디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조금이라도 너희들이 좀 알 수 있다면, 어? 그냥 계속 꾸준하게 문제를 풀고 그냥, 어? 그냥 그런 수밖에 앞으로, 앞으로 계속 나가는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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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정진? 어. 그런 수밖에 없다.
예, 뭐 이런 것들 다 쌓여갖고 너희들이 내공이 충만했을 때 이제 빛을 발휘하는 거야. 언제? 수능 보는 날. 자, 수능 보는 그날까지 열심히 어, 달리시도록 어, 빌겠습니다. 그리고 꼭 언제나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뭐 모의고사 뭐 이런 거 봤을 때 꼭 그 뒤에는 반성 꼭 하시고, 반성. 반성은 꼭 필요하다. 반성을 안 하면 어, 자기가 올라갈 수가 없어. 어, 진짜로. 음. 믿어 의심치 마세요. 반성은 꼭 하셔야 돼요. 알았어? 어떤 식으로 반성이라도 반성은 꼭 하세요. 자, 지금까지 어, 수학 강사 장석원이었습니다.